안녕하세요. 제이씨 파크랜드의 박정철 교수와 제이씨 파크랜드의
아들
입니다. 네, 오늘 인터랜드라고 하는 구글에서 나온 디지털 리터러시 관련된 게임을 가장 게임을 잘하는 저희 아들과 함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특별히 마스크를 쓴 이유는 아직 아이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주기 위해서예요. 자, 인터랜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인터랜드에는 총 네 개의 나라가 있어요. 여기는 보물의 탑, 그래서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잘 지켜야 되는 나라고요. 그 옆에는 주의의 산이라고 해서 공유할 때는 주의해서 공유해요 라는 뜻이고요. 자, 이거는 진실의 강, 절대로 가짜에 속지 마세요. 요건 제가 한번 동영상 게임 플레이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나라는, 어, 친절, 어, 친절한 왕국.
키드 킹
친절하면 멋져요. 요 네 가지 나라 중에서 아까 빨간 나라는 빼고 어떤 나라 갖고 싶어요?
키드 킹덤 먼저.
Kind Kingdom 해볼까요?
아니, 먼저 옆에 킹.
알겠습니다. Kind Kingdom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로딩 되는 시간이에요. 어, 우리 아드님 잘할 수 있겠어요? 음, 자, 화-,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자, 로딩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간지러. <laughs> 오, 시작입니다.
어.
시작입니다. 자, 어,
Vibes of all kinds are contagious, for better or for worse.
어, 이런 거는, 어, 되게 전염성이 강하대요.
In the sunniest corner of town, cyberbullies are spreading negativity everywhere.
도시의 구석에 사이버 bully들이 부정적인 거를 막 퍼뜨리고 있대요.
Block and report bullies to stop their takeover and be kind to other internets to restore the peaceful nature of this land.
이거를 막고 다른 인터넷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해서 다시 그 나라의 정서를 되찾아 주세요.
Get to the top of the kingdom by spreading good vibes and mixing the bag.
그리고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서 good vibe, 좋은 바이브레이션을 전파해 주세요. 게임은 키보드로 하는 거래요. 자, 시작해 볼까요?
제가 누 이거 누
어, 파란 애가 우리 주인공 같고 빨간 애가 울고 있네. 자, 키보드로 한번 아드님이 움직여 보세요. 오, 점프, 점프. 앞으로 가고 있어요. 어? 뛰어넘어야 되는 거 아닐까? 하트! 하트를 먹어볼까? 왼쪽에?
Send kindness to internets who need a little love.
아, 사랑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친구들에게 스페이스바로 사랑을 전파하래요. 가서 스페이스바 긴 거 눌러보세요.
오, 잘했어요. Positive influence. 긍정의 영향을 끼쳤대요. 저 위로 점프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점프하고 오른쪽, 그렇지. 다시 점프하고 오른쪽.
아, 무서워. 씨. 아, 무서워.
<laughs> 오, 내려가. 어, 또 있다. 또 있다. 오, 얘네들도.
아, 두 명이나?
자,
아, 진짜.
우후!
와우.
저 친구도.
아, 너무 귀엽다.
자, 스페이스바.
너무 귀여워.
와.
아, 너무 귀엽다.
점프, 점프. 자, 여기서 점프.
어, 안 돼.
아, 저기 너무 높아서.
아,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점프하면 돼.
그치.
역시 난 게임은 잘해. <laughs> 이쪽으로 점프해서 가면 되지 않아?
<laughs> 이렇게. 아이고. 됐다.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돼.
여기 왼쪽, 왼쪽,
아니,
오른쪽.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간다.
음, 하트는 먹었으니까.
그리고 다시 내려가.
아, 하트 좀 많아지면 좋지 않을까?
이하. 많았으면 좋지, 당연히.
옳지. 일로 왼쪽 위에서 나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 저기요, 제,
거기까지 점프가 안 될걸?
아, 그렇지.
어, 일로 가서 이게 올라갈 것 같아. 안 올라가네?
어, 하트 더 있어.
어, 이게 점프가 될 것 같은데? 어, 됐어.
됐잖아.
그렇네. 맞았어. 역시.
됐냐?
겜돌이의 말을 들을 걸 그랬어요.
내 별명 겜돌이.
다시 점프.
내가 할 거야.
알았어요. 점프. 옳지. 왼쪽 위로 점프 멀리. 아야, 아야, 아야.
아!
달려오다가 점프해볼까?
야야야야!
<laughs>
아우. 아, 미안, 친구. 아. 저기 어떻게, 어! 됐다. 아!
스페이스바 발사. 하트 발사.
야. 진짜 사람, 사람,
우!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너 어디 있니?
보여준 거야, 저기 올라왔다고. 넘어 내려가고
그 점프? 점!
또 점프, 또 가면서 점프.
점!
옳지, 옳지. 와, 이 단계인 것 같아. 자, 또 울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사랑을 전파해 주세요. 오, 너무 많이 울고 있어. 우! 인터넷을 하면서 친구들에게 힘을 주는 이야기, 그리고 좋은 이야기를 많이 전파해야지, 나쁜 이야기, 그 다음에 슬픈 이야기, 화나는 이야기, 그런 거를 전파하는 건 좋지 않다는 뜻인 것 같아요.
어, 하트가 없다. 아, 떨어진. 야! 아야! 아, 진짜.
지금, 지금 게임의, 게임의 의미를 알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털 힘들면 제일 싫. 네. 아, 진짜.
오,
아!
아니,
옳지, 옳지.
자꾸 점프할 때마다 도잉하는 소리가 나요.
옳지. 아, 이렇게 달려오다가 좀 점프! 하트. 발사, 하트 발사. 우후. 옳지, 옳지. 여기도 달려오다가 점프!
Jump on the button to block the bully and protect the internauts from negative vibes.
쟤,
아, 저 버튼을 눌러서 쟤가 사이버 bully래. 쟤를, 어, 막아야 된대. 일단 하트 발사! 한 번 더 발사!
안녕.
우후!
쟤를 어떻게 없애는데?
저 사이버 bully를 버튼을 눌러서 막아야 된다는데?
어느 버튼?
어, 일로 일로. 눌러서 눌러. 그리고 우리는 탈출하는 거지. Blocked? This is nonsense. 말도 안 돼. 탈출, 탈출, 탈출. 그렇지. 우리 이제 사이버 bully를 막아놨어. 우리는 다시 아까 왔던 길로
아이쿠, 엥.
다시.
슬프다. 다시 가자.
아니, 그게 작전인 거지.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으쌰.
어, 쟤 우는 애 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일단 우노네한테 하트 보내주고, 한 명 또 있네.
어, 저기에 또 우는 애 한 명 더 있어. 저거?
우후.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얘 웃고 있네.
이거 하트가 근데 모자란 게 올라간다. 여기 올라간다. 나중에 저거를 힌트 삼아서 가란 얘기인 것 같아. 하트 주고, 오케이.
하트가 부족하지 않을까?
야, 지금 백 점이에요. 백 점 중에 사십칠 점이니까 아직도 오십 명 넘는 친구들에게 우리가 사랑을 전파해야 된대요.
아야야야. 아이쿠, 씨. 아, 화난다.
<laughs> 아니, 이런 좋은 게임을 하면서 화나면 안 되죠. <laughs> 하트 발사!
<laughs>
하트 발사!
하트? 어, 저기 또 있다.
좋았어. 또 먹게?
다시 나오나?
먹어도 근데 점수가 올라가진 않는 것 같아.
꽃이야, 안녕, 친구.
점프!
오! 미안.
아, 다시 처음부터.
아, 슬퍼. 다시 가야 돼. 아, 그냥 여기에서 슬프, 슬프면 안 되지?
그렇지. 우리는 지금 사랑을 전파하는 거니까.
키, 어.
호이!
야! 야!
호이!
야! 어, 아, 또 녀석, 저 녀석.
삼 단계. 사이버 bully가 또 있어. 저기 또 버튼을 보내줘야 돼. 지금 사이버 bully가 친구를 괴롭히고 있으니까,
그래, 보면 안 되지, 이 친구야.
아, 잠깐만. 버튼, 버튼.
버튼 저기 있어.
일로 유혹을 한 다음에, 아이고, 잘못 눌렀다. 어떡해.
어떡해.
아, 어쨌다. 일로 다시 내리고, 그 다음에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이야야야야. 됐다. 가뒀다.
알았다.
어디, 얘 먼저 하트 줬다.
하고, 그 다음에 저,
다시 가, 어, 어디가?
이요
쟤 슬퍼하잖아.
Grab the speaker and use it to report the bully's mean behavior.
스피커를 잡아서 bully의 나쁜 행동을 사람들한테 널리 알리래요.
쟤가 나쁜 애야?
사이버 bully? 어, 막 인터넷에서 나쁜 이야기, 친구들한테 나쁜 이야기 하고.
아,
스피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스피커가 어디야?
쟤한테 한번 쏴볼까? 오! <laughs> 통과해서 뒤에, 어? 뭐지?
엄매도 먹었어, 왜?
얘가 unbed 먹었어, 방금?
어.
어, 스피커 먹었어. 스피커 발사해볼까?
그래. 피시.
오! 오!
다 먹었어.
해치웠어.
<laughs> 이거 또 가져가자.
해치웠어.
너무 세서 좋아.
해서, 아, 해서 잡아먹는 건가 보다, 이렇게.
커피.
와, 사라져.
안녕. 또 다시 먹자.
아래 한 명 또 있지 않았어?
어, 하면 있어. 저기 있잖아.
으이!
여기 하면 슬퍼 하나 있었잖아.
워워워워워워워워. 숑.
또 다시 그거 먹자.
하트, 아이고.
어. 응.
자, 힘내. 우후! 힘내.
아빠, 이거 저거 마이크 또 먹자. 아, 저기 하트 있어.
이엽!
아빠, 근데 밑에 뭐 슬퍼 안에 또 있었잖아.
어디? 가보자.
줘봐. 여기 하나 슬퍼 안에.
헉, 그걸 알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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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거를 지금 기억을 하고 찾으러 온 거야?
어.
대단하다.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죽여야지.
허이! 어, 뛰어넘었어. 발사! 하트 발사!
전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허이!
아야!
어이!
오.
어이!
오이.
어이!
아.
어이!
오이.
오!
오이야, 저기야.
짜자자자자자자.
이게, 아, 아빠, 이거 먹고 가야지.
어디, 어디, 어디?
저거, 저거 뭐지, 저거, 저거.
확성기, 스피커.
어. 빠! 이거.
근데 사이버 bully가 이제 없는 것 같아.
막아봐. 더 아마 있겠지. 아마 더 있겠지.
혹시 모르니까 확성기를 가져갈까? 알았어. 겜돌이 말을 들어야지.
내가 제일 미래에 잘 보였잖아, 미래. 하트, 하트.
근데 쟤한테 확성기를 쏴야 되는데? 쏴? <gasps> 마이너스 십오 점.
왜? 뭐예요, 쟤들한테 써.
예, 하트 줘야지.
하트 주지.
확성기를 들고 있어가지고 못, 못 줬어, 하트를.
아.
흐! 흐!
어, 그냥 가까이 가기만 해도 먹히네? 아, 근데 여기 살짝 안 줬어.
그러네. 누구?
여기 누구 있었어.
허이!
여기 말고. 어? 동, 동물.
동굴.
아야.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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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으악! 큰일 났다. 으악!
어, 다행이야.
넌 이제 끝장이다. 벌써!
자.
벌써는 안 돼. 됐다. 어, 아슬아슬. <laughs> 아, 쓰러졌어.
아,
아드님 정신 차리세요.
아,
됐어.
아, 근데 하트 살짝, 아, 또야!
헉, 또 있어. 그러면은 잠깐만, 일단 하트를 먼저 발사해서 살려놓고,
화난다. 아이, 그, 으아! 나 하트.
그 다음에 확성기를 가지고 와서,
쟤 데려가.
자, 받아라. 빡!
뭐해? 왜 얘한테 쏴?
헉, 어, 어떡하지?
어.
그럼 위로 와야 되나 보다. 엽! 아, 위로 이렇게. 뒤로 돌아서 받아라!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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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이거, 이 왕은 좀 어려웠어. 그지?
어, 얘 두 명 하트 저기 먹어서 가, 아, 여기 있구나.
응, 하트 줄게. 하트, 사랑해.
하트 사랑해.
사랑해. 너도 받아.
얘 받았잖아, 얘.
됐어.
얘 다시 먹어가. 내가 하나 낭비했어.
다시 먹고. 자,
얘한테 두 번 줬어. 그래가지고. 아, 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넌, 난 널 사랑해.
음. 헉, 사이버 bully가 또 있어. 사이버 bully가 너무 많아. 우리나라,
아, 나 쟤 너무 싫어. <laughs> 아이.
우리나라 인터넷 환-, 환경과 똑같아. 사이버 bully가 너무 많아. 어떡하지?
날 무도와 분리 저 녀석 너무 싫어. 이런 친구한테 웃으면, 어, 위에 가자.
아, 여기 확성기가 위에 있어. 자, 그러면은,
아니네. 다시 생겨서 다행이야, 그래.
그럼 일로 내려가서 바로 빵 쏠게.
어.
얍! 오, 잘 쐈어.
그 위로 다시 올라가!
그리고 다시 올라가! 올라가! 됐어. 하나 다시 확성기 먹고, 그 다음에 제가 먼저 한번 쏜 다음에, 그 다음에 발사!
그거 다시 먹어.
이야, 성공.
저, 뭐, 뭐, 여기, 얘네들 우주, 우주에 사는 애인가? 와, 신기하다. 아, 얘는 안 줬어.
얘네들이 인터랜드에 사는 인터노트라는, 어, 올라갔다.
노트. <laughs> 노트.
인터노트라는, <laughs> 인터노트라는 사람들이야.
사람이야? 외계인 같은데.
그렇게 생겼지, 조금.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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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우와!
우와! <laughs> 오, 죽을 뻔했어.
깜짝이야. <laughs> 어, 저기 화산을 먹고 가자.
어, 역시 사이버 bully 한 대 맞아라.
쟤 없애려고.
안녕.
마지막인 것 같아. 백 점에 구십팔 점이야. 우리 이제 끝난 것 같아.
그렇군.
우이.
타고 올라가.
예.
예.
우와, 피라미드다. 무슨 뭘까?
피라미드인가?
설명 있을 거야. 삼백십 점.
와.
긍정적인 영향. 블럭을, 볼일을 막았어요. 그리고 정의로운 리포터를 했대.
아싸.
자, 우리 요렇게 해서 Kind Kingdom.
아싸.
예, 깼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거야 넥스트.
다 또 할 거야? 게임은 오래, 오래오래 하는 건 좋지 않아요. 우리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해요. 네, 안녕.